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창의와지적저작권, 어느덧 이제 우리 종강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쵸, 여러분? 어려운 환경 속에 여러분들 이제 제 과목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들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들으시느라고 상당히 고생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속에 여러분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힘을 많이 내시고요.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뭐 안타까운 건 대면 수업을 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의 이제 모습들을 제가 볼 수 없었던 게 가장 뭐예요? 안타깝죠. <laughs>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없었던 게 가장 안타까웠고, 여러분하고 같이 수업을 할 수 없었던 게 가장 아쉬웠던 점 같아요. 근데 뭐 그걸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면 되고, 뭐 그래도 이제 온라인 강의를 제가 이제 뭐 자료를 올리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들으면서 어떻게 해요? 그 대면 수업에 그 부족한 점을 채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 이제 기말고사 이제 문제는 어떻게 이제 학교에서 이제 정해지는 방침이 있으면 제가 추후에 여러분에게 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이제 14주차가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합니다. 지적재산권이나 이런 과목이 있어요, 사실. 그래서 크게 저작권이 있고 특허권이 있고 상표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거의 13주차까지는 뭘 공부했냐면 이 저작권에 관한 내용들이었어요. 저작자, 저작권자, 저작물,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저작이 뭐냐? 저작자는 누구냐? 저작, 뭐 저작물, 저작자, 저작권자, 뭐 이런 개념부터 해서 우리가 쭉 공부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그래서 뭐 저작권의 제한, 저작권을 이제 일정한 경우에 제한하면 남들이 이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저작권의 침해가 있을 때 어떤 방법에 의해서 구제를 받았냐. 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쭉 지금까지 계속 공부를 해왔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지적재산권의 이 부분이 되는, 그래서 우리가 왜 이걸 위주로 했냐? 우리 이제 창의와 지적저작권이라는 타이틀에서 저작권을 우리 중심으로 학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이 지적재산권에 해당되는 특허와 이제 상표에 관한 아주 기본적인 개념, 그 다음 이제 이것도 이제 침해가 있었을 때 어떤 방법으로 구제를 받느냐. 그럼 여기에 있는 구제와 침해가 있죠. 예, 요거와 좀 비교하면서 우리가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기본 개념들을 공부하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우리 이제 보충 이제 강의 자료 8쪽입니다. 이제 로마자 9번에 특허와 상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부터 이제 우리가 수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때 여러분, 이제 종강 기분이 드나요? 예. 드셔야 되는데, 예. 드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허권, 이제 특허법을 공부하는데 특허법과 발명이 있습니다. 이 특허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초창기에 이제 과제를 줄 때 발명에 대해서 이제 아마 자료를 주면서 그거 읽어보고 정리를 하라고 이렇게 했을 거예요. 특허에는 이제 발명과 발명, 발견 이런 게 있는데 발명과 관련이 돼 있다 이 말입니다. 특허권 우리가 특허청에 내죠. 예. 자, 그래서 이게 뭐 특허법이었으면 우리가 특허를 한번 출원해 볼 수도 있었는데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발명이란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자연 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이다. 기술적 사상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죠. 예. 발명은 발명을 보호하고 장려하고 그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기술 발전을 촉진시켜 산업 발전에 이바지합니다. 아유, 뭐 목표가 거창하죠. 예. 그 산업 문화 산업이 발달하기 위해서는 뭐야? 특허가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 특허를 못하도록 막아놓으면 발전이 없다 이 말입니다. 이 여러분이 쓰고 있는 그 전기 에디슨, 예, 발견했죠. 엄청 이 전기가 없으면 거의 생활이 안 될 정도의 그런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이 다 특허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이게 발명이에요. 자, 그래서 기술 발전을 촉진시켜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특허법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도구적 개념으로서 산업 발전에 따라서 특허법 개정이 되었고, 이 개정 시마다 개념이 확장되어 왔다. 그래서 여기까지 발명이다. 아니면 더 넘어서 발명이다. 이런 것들이 계속 앞으로 확장되겠죠. 예, 시대가 발전함으로 따라서. 그래서 특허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발명이 되려면 고도한 창작이다. 고차원적인 창작이어야 한다. 그럼 이 고도한 창작이 어느 정도의 고도한 창작일까? 이게 또 문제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자연법칙 그 자체는 추상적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에 대한 특허권을 부여하더라도 특허 청구의 범위가 불명확하거나 지나치게 광범위하게 돼서 관련 분야의 과학기술의 발전을 오히려 저해하기 때문에 특허법의 보호 대상에서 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자연법칙 같은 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물이 막 <laughs> 위에서 흐르는데, 아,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런 거 제가 제일 먼저 발견했습니다. 특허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차라리 이거 그 밑에서 온천에서 물이 막 솟아납니다. 온천에서 어떻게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아, 이거 발견했습니다. 특허입니다. 이런 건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특허권이 있습니다. 특허권. 자, 1번 발명의 완성 시부터 특허 등록 시까지 발명자를 잠정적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인정된 개념이 뭐냐? 바로 특허를 받을 권리. 이걸 우리가 특허권이다. 특허. 이게 법적으로 보호됐으면 뭐 얘는 법적으로 저작권이 이제 보호됐으면 저작권법, 그다음에 특허법, 상표법, 저작권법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예, 권리기 때문에 특허권이라는 거죠. 특허 받을 권리는 특허 대상이 되는 발명을 한 발명자에게 귀속된다. 발명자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렇죠. 발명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그때 발명에 대해서 읽어보고 내라고 했던 경우가 바로 이런 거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네. 아, 여러분들 지금 제가 문자를 안 보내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 답도 안 주고 제가 삐졌어요. 농담이고 잘 따라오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2번 발명자가 2인 이상인 경우에는 특허받을 권리를 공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허받을 권리를 재산적 가치가 있는 권리이므로 양도할 수도 있다. 뭐 두 명이면 두 명이 같이 공유할 수 있다. 이건 뭐 기본적인 이야기가 되겠죠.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2번, 3번 특허권의 존속기간을 그 설정 등록일로부터 출원일 이후 20년이 되는 날까지 하고 있다. 아, 길게 보곤 합니다. 20년. 특허권의 존속기간은 언제까지? 20년 동안이다. 나아가 특허권자는 특허 발명을 어떻게 실시할 것인지 자유롭게 정할 수 있으나 문제가 된 특허 발명의 실시가 정당한 이유 없이 계속적으로 3년 이상 국내에서 행해지지 않는 경우에는 공익상 필요한 경우에 강제 뭐예요? 강제 실시네, 강제 실권의 제한이 있다. 그 뭐예요? 강제적으로 제한시킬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문제가 이제 생겼을 때, 이 심판 및 특허권의 침해와 구제.
우리 이제 그 저작권법에서도 이제 침해가 있을 때 구제받았죠. 그래서 우리 여기서는 민사상 또 형사상 이런 침해 구제 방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복습하고 계시죠? 예. 자, 그래서 그 심판 및 그 특허권의 침해와 구제에 대해서 1번 보시면 이 특허 출원에서부터 심사 또는 거절당하거나 또는 등록 이르기까지 절차에서 특허청의 결정이나 처분에 대해서 불복은 일종의 행정심판입니다. 행정심판. 행정심판은 그렇죠. 예. 행정심판은 어디서 하느냐면 행정청에서 하는 거예요. 정부에서 하는 겁니다. 행정청. 그런데 행정소송은 어디서 하냐? 이 법원에서 하는 겁니다. 법원. 그래서 이게 다르다. 예, 이거 좀 기억하십시오. 예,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은 다르다는 걸 여러분 좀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특허 출원에서 심사를 하거나 거절, 등록기까지 모든 절차가 특허청 동그라미 치세요. 이 특허청 같은 게 뭐예요? 행정기관이에요. 자, 특허청이 뭐라? 행정청. 그래서 뭐 한다? 여기서 하잖아요, 심판 같은. 그래서 이것은 불복이 있은 불복은 일종의 행정심판으로서 특허법에 정한 특허법이 그에 관한 별도의 심판 절차가 규정되는 경우에는 특허법상 심판 절차에 따른다. 그래서 이 행정청의 중심에서 이루어지는 게 행정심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 특허권의 침해란, 만약 특허권이 침해됐어요. 특허권의 실시에 정당한 권한이 없는 자가 타인의 특허권 보호 대상인 특허 발명을 업으로서 실시하는 것을 우리가 침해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침해가 있을 때 3번 보시면 특허권자는 고의 또는 과실에 의해서, 고의, 과실 아시죠? 예. 특허권자는 고의 또는 과실에 의해서 자기의 특허권을 침해한 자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당연히 어떻게 해요? 예, 손해배상이 나의 특허권이 침해당했을 때 여러분 가만히 있어요. 침해, 침해, 괜찮아, 괜찮아 이래요? <laughs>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겠죠. 특허권자는 특허권을 침해한 자 또는 침해할 우려가 있는 자에 대해서도 그 침해 행위의 금지 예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너 그만해라, 이거 침해한다, 내 걸 침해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가처분 신청이나 뭐 가처분은 뭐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학생 회장을 뽑았는데 회장이 어떻게 해요? 돈을 많이 좀 먹었어요. 그럼 그 학생 회장의 어떻게 지위를 잠깐 그만 두게 해야 되죠. 해임하기 전까지 임시적으로 어떻게 가처분한다. 학생 회장의 임시 지위를 가처분, 행사를 못하게 한다. 뭐 이럴 때 하는 거예요. 가처분.
그래서 뭐 이렇게 가처분 신청이나 부당이득 반환, 부당이득이란 말은 법률상 원인 없이 그 상대방이 이득을 받는 거예요. 그 난 침해가 봤어요. 그 행위로 인해서. 이랬을 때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네가 왜 나의 특허권을 가지고 네가 이렇게 이득을 취하냐? 부당이득이다. 반환하라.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형사적 구제로서는 고의를 요하기 때문에 친고죄로 되어 있다. 친고죄는 고소할 수 있는 사람만 고소를 한다. 아까 우리 저번에 시간에 배웠죠? 예, 그런 경우가 된다. 그래서 이제 이 특허에서는 뭐가 중요하냐? 이 발명이 기본이 된다. 고도의 창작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여기 침해했을 때도 행정심판에 의해서 어떻게 구제받을 수 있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표가 있는데, 예, 상표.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 요 상표와 구별해야 되는 게 상호입니다. 상호. 상호를 우리가, 잘 보이나요? 이게 보시면, 그래서 이 상표와 상호를 우리가 이제 구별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상표와 상호. 특허에서는 우리가 중요한 게 뭐? 발명을 알아야 된다. 고도의 창작이다. 그래서 상표는 우리 상호와 비교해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삼성, 그 다음에 애플 아시죠? 예. 삼성에서 만드는 것은 갤럭시 S20, 여기서는 아이폰 11 아시죠? 왜 갑자기 귀가 뻥 뚫려요, 여러분? 네. <laughs> 자, 이렇게 보세요. 삼성, 애플, 이거 뭘까요? 이걸 우리가 뭐라 해요? 상호라 해요. 상호. 이런 거 뭐예요? 예, 갤럭시 20, 아이폰 11 이런 것들을 이걸 상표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상호의 분쟁이 있을 때는 우리가 무슨 법에 따르냐?
상법이라는 과목에서 해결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근데 상표의 분쟁이 있을 때는 우리가 상표법에 따라서 해결한다. 요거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상표와 상호의 개념, 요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이제 갤럭시를 갈락시라 했다. <laughs> 아이폰을 이어폰이라 했다. 이러면 뭐예요? 예, 상표를 부정 사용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예. 옛날에는 예, 이 삼성의 이 투지폰 이런 거 쓸 때는 이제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는 뭐 어떤 말에서 삼성에서는 뭐 애니콜 요거 들어보셨죠? 삼성 애니콜, LG는 사이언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이걸 알면 좀 나이가 드신 건데 아니죠? 여러분 어렸을 때 휴대폰 썼으면 알 거예요. 그 삼성 애니콜이란 말은 어디든지 다 터진다. 근데 이게 애니 대신 이걸 중간에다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M? 네, M 이퀄 <laughs> 이랬을 때 멀리 봤을 때는 이게 애니콜인지 에미콜인지 몰라요. 이랬을 때는 뭐 상표에 도용이 있었다. 그러면 상표법에서 해결해야 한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이렇게 보시고 예, 개설 보세요. 9페이지에 1번 상표법은 상표의 심사 및 등록을 전제로 해서 상표권을 부여해 줌으로써 상표의 효율적인 보호를 가능해 준다는 점에서 부정경쟁방지법과 관계에서 특별법에 지위했다. 그래서 부정경쟁방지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상표법이 있고 둘이 일반법과 특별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상표에 관해서 분쟁이 있을 때는 상표법, 상호는 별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부정경쟁방지법과 상표법의 규정이 상이할 때 서로 다르다. 이때 상표법의 규정이 우선해서 적용됩니다. 그래서 상표법이 특별법의 경우가 있다. 예. 상표의 개념과 종류가 있는데 상표법상 상표라 하면 상품을 어떻게 되는 거야? 생산하거나 가공, 증명, 판매하는 것을 업으로 영위하는 자가 자기의 업무에 관련된 상품을 타인의 상품과 식별되도록 하기 위해서 표현하는 포장으로서 기호를 씁니다. 기호. 우리 애플 같은 경우는 사과가 있는데 사과가 누가 한 입 비워 먹었죠? 예, 뭐 그런 것들. 문자, 도형, 입체적 형상, 색채, 홀로그램, 동작, 이들을 결합한 것, 그 밖에 시각적으로 인식될 수 있는 것 또는 소리, 냄새 등등 시각적으로 인식할 수 없는 것 중에서 기호, 문자, 도형, 그 밖에 시각적 방법으로 사실적인 것을 표현한 것을 우리가 상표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상표가 보세요. 문자, 뭐 삼성은 어떻게 해요?
삼성은 그대로 이제 뭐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뭐 어떻게 쓰고 있어요? 좀 지우겠습니다. 삼성은 뭐 이렇게 쓰잖아요. 뭐 이건 뭐 상표가 되겠죠. LG는 어떻게 써요? LG. 뭐 기호도 있잖아요. 네, 기호. 그 다음에 만약 이런 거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야? H를 뭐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이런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거 로고 이거 아시죠? 예. <laughs> 뭐 이런 표시, 예, 이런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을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보세요. 2번 상표는 출처 표시, 품질 보증, 광고의 기능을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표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표의 구성 요소는 기호가 되고 문자, 도형, 색채, 홀로그램, 동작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상표의 구성 그 요소에 따라서 국어나 외국어, 숫자로 구성된 문자 상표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각종 사실적인 그림이나 기하학적 도형으로 구성된 도형 상표도 있습니다. 알겠죠? 예. 딱 그 회사 이미지 마크를 해가지고 딱 봤을 때. 그래서 트레이드 마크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상표를. 또는 문자나 도형을 간략하게 기호했다든가 이런 만들어진 기호 상표, 또는 문자, 도형, 기호, 색채 등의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결합 상표, 소리, 냄새 등 시각적 상표, 비시각적 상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표의 등록 요건과 절차를 보시면, 자, 상표법 하에서는 상표권을 취득하려면 상표 당연히 뭐 어떻게 해요? 등록이 돼야 됩니다. 자, 상표 등록은 일정한 요건을 갖춰야 가능하고요. 등록 요건에는 실체법적 요건과 절차법적 요건이 있겠죠. 자, 먼저 실체법적 요건은 상표의 개념에 합당해야 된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입니다. 상표 사용 의사가 존재하고 상표 부등록 사유에 해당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절차적 요건으로서는 출원 절차와 심사 절차가 있겠죠. 왜 절차, 프로세스 같은 그런 절차이기 때문에 이런 절차적 요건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실체적 요건과 절차적 요건을 다 갖췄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등록된다. 세 번째, 이 등록 요건을 갖추었더라도 상표법이 공익이나 또는 사익상 이유로 상표로서의 등록을 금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금지된다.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공익상 목적이나 사익에 의해서 금지하고 있을 때 여기에 해당됐을 때는 등록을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표를 행사할 수 있는 권리 상표권인데요. 현행 상표법상 상표권은 상표의 설정 등록에 의해서 발생됩니다. 상표를 등록하라 했죠. 계속 상표를 등록, 등록, 등록. 자, 하고 설정 등록이 있는 날부터 10년간 존속하지만, 자, 아까 우리 특허는 몇 년간? 20년간. 얘는 10년간. 자, 상표권자에 의해서 계속적인 상표 사용이 유지되는 한 존속기간 갱신 등록에 의해서 영원히 존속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2번 상표법상 등록된 상표의 상표권자는 지정 상품에 대해서 등록 상표를 사용할 권리를 독점하게 되겠죠. 상표권자가 제3자의 상표 사용을 금지를 청구할 수 있는 금지 청구권은 지정 상품과 유사한 상품에 대해서도 인정되고 등록 상품과 유사한 상품에도 인정된다. 그러니까 유사한 상품에 대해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런 상표권을 여러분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표권에 대해서도 이제 침해가 발생했을 때 어떤 방법에서 구제를 받는지를 우리가 또 알아볼 필요가 있죠. 1번 상표법은 상표권의 침해 개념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지 않지만 상표권자의 허락 없이 상표를 지정상품에 사용하는 행위가 상표권에 침해된다. 허락 없이 사용하면 당연히 침해가 되겠죠. 예, 그런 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2번 상표권의 침해가 있으면 구제를 받아야 되겠죠. 이렇게 구제 수단으로서 민사적 구제와 형사적 구제가 있다. 민사적 구제로서는 침해 금지 청구권, 손해배상 청구권, 신용회복 청구권 등이 인정됩니다. 왜? 민사의 금전에 관한 내용들이 여기 다 포함되고, 상표법은 상표권을 침해한 자에게 고의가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법정 손해 및 비밀 유지 명령 제도를 새로이 도입했다. 자, 이런 방법은 전부 다 민사적 구제 방법으로서 이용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형사적 구제로서는 상표법은 상표권의 침해를 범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요건에 대한 명시적인 규정을 두고 있지 않으나, 구성요건에서 명시적이라는 말은 이게 법전에 이런 죄가 있다는 걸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형법에. 그런데 상표법 50조를 고려해보면 상표권 침해의 죄를 구성하게 된다. 상표법 50조에 그런 내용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상표권의 죄를 판단함에 있어서 구성요건 사실에 관한 인식이 있는지를 판단해야 된다. 이 판단에서 구성요건에 범죄가 된다는 사실을 인식했을 때는 범죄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민사적으로 그 다음에 형사적으로 어떻게 해요? 구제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장시간, 여러분들, 벌써 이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이제, 이 저작권법을 들으신 여러분들, 상당히 많이 고생했습니다. 많이 힘드시고, 자, 이제 뭐 같이 학업도 하시고, 그 다음 이제 또 뭐, 어떻게 해요? 제 과목뿐만 아니라 또 다른 과목도 들으시면서 또 많이 힘들었을 건데, 뭐 이렇게 저는 이제 대면 수업을 못했겠지만, 될 수 있으면 좀 그런 방법화 된 것. 기왕이면 이제 칠판 앞에서 서서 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수업하면 이 대면 수업에 부족한 점을 위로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이해해 주시고, 자, 한 학기 동안 엄청 고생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좀 이렇게 반복해서 들으시고, 나중에 그 시험 문제는 나중에 별도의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 자, 늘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